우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수봉언니낚시티비의 수봉입니다. 오늘은 해랑호로 쳤습니다. 제가 이제 사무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배죠. 오늘은 사무장이 아니고 어, 낚시꾼으로 해서 뉴해랑호 선장님께서 사무장 일을 하러 맡아주시고 제가 오늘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대광어 시즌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 배도 이제 대광어를 사냥하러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얼마나 나오는지 좀 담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여섯 물이고요. 뭐 물이 좀 빠를 때죠. 이제 고도차가 좀 있, 있는 날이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물색도 그렇게 좋지 않고 뭐 바람도 좀 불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거의 비가 내리다시피 해가지고 좀 바다가 많이 뒤집힌 것 같아요. 좀 이런 상황이고 일단 채비해가지고 좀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거 제가 광어 다운샷 입문했을 때 만들었던 채비를 달았거든요. 준비가 조금 덜 돼서 맨 처음에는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놨던 거 이제 바로 원줄에 걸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옆, 옆에 분들하고 라인이 꼬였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채비가 엉켰을 때 풀기가 좀 어려워요. 그 구슬이 있는 그 부분에 엉키면 조금 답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조금 이제 시간이 되면은 쇼크 리더, 그러니까 원, 원줄하고 쇼크 리더 매듭하고 그다음에 그 쇼크 리더에다가 바로 연결하는 그 채비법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뽕돌은 이십오 호를 쓰고 있는데 살짝 날리네요. 첫 번째 포인트에서 이동을 해서 한 1시간 정도 이동을 해서 지금 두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광어랑 우럭이랑 뭐 당연히 틀린 건 아시죠? 이 우럭은 사실 뭐 계속적으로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올리셔야 되는 건데, 광어는 뭐 하루에 어 뭐 한두 마리, 뭐 두세 마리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오셨을 때, 그러니까 이 입질이 왔을 때 확실하게 걷어내 주셔야 되고요. 네, 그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하루 종일 없다가 갑자기 입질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팍 쳐버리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네, 그러다 보면은 어 뭐 귀중한 입질을 예, 날려버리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 좀 집중해서 예, 좀 잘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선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요새 광어가 뭐 남당 쪽도 그렇고 뭐 대천 쪽도 그렇고 평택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배가 뭐 한 삼십 개 정도? 그다음에 뭐 아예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네 마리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전체적으로 광어가 그렇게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한번 바이트를 받으면 놓치지 않고 잡아내야 합니다. 단차를 조금 내리겠습니다. 입질이 올 법도 한 지형에서 입질이 오질 않으면 웜을 바꿔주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단차를 좀 빨리 변경을 해야 그래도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가 있습니다.
뽕돌은 이십오 호 쓰고 있고요. 살짝, 살짝 줄을 좀 날리면서 하고 있어요. 오, 옆에 주사님 우럭 한 마리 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우럭 같습니다. 우럭 한 마리 왔는데,
그래서 나오라는 광어 난다고 우럭만 나오네요.
아, 자, 우럭 한 마리 했습니다. 우럭 감사합니다. 우럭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첫 수로 우럭이 올라왔어요. 지금 보면은 바늘을 굉장히 깊게 먹었어요. 입질 되게 시원하게 받았고, 저는 핑크색 웜을 사용했습니다. <laughs> 오늘 제 낚시 아빠 또 같이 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광어다! 야, 광어 한 마리.
네, 광어 소자 한 마리 났습니다. 소자.
<laughs> 아하. <laughs> 첫 광어, 배에서 첫 광어 개시했습니다. <laughs> 사진 아니야, 영상이야. <laughs> 지금 보면 잡으신 게 입질을 받고 바로 후킹을 하지 않았어요. 좀 몇 초 정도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딱 물었을 때 후킹을 했거든요. 하나 왔습니다. 광어 같진 않고, 아, 우럭이네요. <laughs> 우럭 하나, <laughs> 우럭 하나 나왔습니다. 자, 우럭 이수째. 비 온다, 비 온다. 어, 바닥 긁으라고? 이렇게? <laughs> 오, 광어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laughs> 광어 있다, 광어 있다. 아, 빨랐다. 우럭 같았는데. 아, 우럭 왔습니다. 아, 완전, 어? 완전 가지고 놀아? 어? 어디가? 자, 우럭 세 개째 했습니다. <laughs> 놀리는 것 같네. 우럭 세 개. <laughs> 오, 좀 내리네, 비가. 물색은 조금 돌아왔습니다. 가짜, 가짜, 가짜. 히트! 히트! 오호. 오, 광어 나왔어.
야, 다시 와. 다시 와. 오, 뒤에 광어 하나 더 나왔습니다. 광어 잘 나오네. 비가 그치고 비가 내리고 오르락 내리락. 무슨 우럭이 입질을 이렇게 하니? 으흐. 자, 네 번째 우럭 나왔습니다. 아이, 광어는 안 오고 우럭만 오네. 어우, 입질이 막 시원해. 그래도 손맛은 좋네.
우럭이요? 우럭이네.
아,
우럭 빼요, 우럭 빼. <laughs> 광어 빼 아니야 이거.
아, 우럭 다섯. 아, 아, 죄송합니다. 광어팬데 우럭 잡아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레드 레드 레드. 자, 흰색 웜으로 바꿔봤습니다. 반응이 올지 한번 보자. 물색이 조금 좋아져가지고. 비가 그치고. 아, 크다. 크다, 크다. 광어, 광어.
앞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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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어, 어.
밀어야지. 에헤이.
<laughs>
밀어봐.
아, 나왔습니다. 광어.
뭐 우럭이네.
<laughs>
어?
자, 일광했습니다. 해 뜨고 나서 어, 화이트색으로 바꾸고 나서 바로 바이트 받아가지고 일광을 했습니다. 짠!
네, 너울 좀 조심하시고요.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왔어 히트! <laughs> 이랬는데 깻, 깻잎 아니야? <laughs> 어, 우럭 우럭 우럭. 왔어 히트! 광어 광어! 광어 광어!
대광어야, 대광. 대광 아니야.
뿔뿔.
치는 거 보니까 대광은 아니야. 밀어, 밀어.
나이스!
네, 광어 또 한 마리 나왔네요.
<laughs>
이광.
랄라랄라. <laughs> 아, 따라하지 마. <laughs> 따라하지 마. 자, 이광 했습니다. 이광. 아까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커진 것 같아요. 아, 시원하게 입질을 줬습니다. 이번에도 또 웜을 바꿨는데 바로 이렇게 입질이 오네요.
바람빰.
아, 섬이 아주 그냥 예술이네, 예술. 똥섬, 똥섬, 변도, 변도. 찰칵, 찰칵. <laughs> 찰칵. <laughs> 핑크 먹어라, 핑크 먹어라. 봉구님들 또 이거 배경 보고 또 씨지 아니냐고 또 댓글 달아주실 것 같은데. 크, 씨지 같은 섬이네요, 변도. 물 겁나 세. 물 겁나 세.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예, 예, 예. 야, 모자 날라가겠다. <laughs> 어, 빨간 거 먹을 것 같은데? 느낌을 믿습니까? 먹을 것 같은데 말이야. 자, 시원하게 한번 물어라. 물어라, 물어라, 물어라. 빨간색 웜을 먹어라. 자, 밥 먹고 하겠습니다. 어, 노래미 크다. 와, 진짜 커. 하, 야, 진짜 크다. 야, 하, 뭐, 오자 되나봐. <laughs> 어, 왕놀래미. 아, 딱 물색이 딱 핑크색 먹어, 먹어줄 색인데 이게 지금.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따다든. <laughs> 오만상이다, 오만상. <laughs> 뉴해랑호 선장님 오만상. <laughs> 성이 오씨입니까? 오만상. <laughs> 이만상. 봉구님들, 저 되게 뚱뚱해 보이죠, 허벅지? 자, 지금 여기 내려오고 살이 구 킬로그램 쪘습니다. 좀 있으면 십 킬로그램. 살이 어마어마하게 쪘습니다. 너무 잘 먹나봐, 아주. 우럭, 우럭, 우럭. 아, 아, 빨랐어. 우럭이었는데. 헤헤, 수건 선물 받았지요. 오, 우럭 크다! 우럭 크다! 어이, 개우럭이야, 개우럭. 네, 개우럭이요. 와, 진짜 크다. 물속에서, 오, 이야, 이야, 진짜 크네, 이거. 화면 한 번만 보여. 와, 진짜 크네, 이거. <laughs> 오, 히트, 히트. 나와. 히트. 광어, 광어. 자, 마지막까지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럭 다섯 마리에 광어 두 마리. 오늘 또 심심치 않게 손맛 받고, 또 이제 광어 다운샷 이제, 이제 시작이니까 어, 광어 다운샷 영상으로 또 찾아뵐 시간이 있을 거예요. 네, 그때는 더 열심히 해서 또 더 큰 광어, 어? 손맛 아주 끝내주는 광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봉구님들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